네, 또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궁금한 거 질문해 보세요.
남자는 섹스가 전부라고 하는데 진짜 섹스가 전부인 건가요?
남자는 섹스가 전부다. 이 얘기를 남자들이 들으면 글쎄요, 몇 프로가 <laughs> 공감할까요? 남자가 정말 섹스가 전부인가요? 저는 남자가 섹스가 전부다 이거보다도 남자에게는 여자가 전부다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네, 우리가 대부분 이제 외도 상담을 오시게 되면 아내는 여자입니다. 여자로서 사랑을 받아야 되고 남자는 남자입니다. 남자로서 어떤 사랑, 인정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제 각자 배우자들이 알고 있어요. 우리 집사람 여자죠. 우리 남편 여자죠. 이렇게 다 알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대부분 상담을 하다 보면은 그냥 생물학적으로 남자, 여자를 알고 있다고 하는 것이지 심리학적으로, 마음적으로 남자가 뭐고 여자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답변을 못 하세요. 예. 또 여자가 뭐냐에 대해서 문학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봐라. 그럼 여자는 꽃이요? 뭐 이 정도지 구체적 설명을 못 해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자의 마음, 남자의 마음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해가 안 돼 있다는 얘기고 그런 게 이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 남자는 섹스가 전부다 이런 것들도 똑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뭐냐면 그냥 몸적으로 성욕을 느껴서 해소를 하고 뭐 이런 측면에서 이제 그 어떤 성을 바라보고, 그죠? 예, 그러니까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마음적인 측면에서 성이 뭔지 어떤 그 여자가 뭔지 이런 이해가 빠진 상태에서 이제 해석이 될 때 섹스가 성이고 성의 전부고 섹스가 마치 사랑의 전부다. 그래서 몸으로 느끼는 성욕이 사랑이고 행복이다. 이렇게 왜곡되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들이 많은 외도 문제, 성 문제를 사실 해결하는 거에 걸림돌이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몸만 갖고 사는 게 아니라 심리적인 측면을 갖고 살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남자는 섹스가 전부다 이게 아니라 남자에게는 여자가 전부다 또는 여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되고, 그럼 여자가 뭐냐에서 어떤 그 성적 대상으로서의 여자, 뭐 남자에게 필요한 게 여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안 돼요. 뭐냐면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여자가 뭐냐를 찾아야만 이 외도 문제를 이제 핵심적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에겐 섹스가 전부다. 이것은 너무 좀 편향적인 생각이다. 이렇게 이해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